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착하고 좋은 사람도 있지만 상대를 마음대로 휘두르고 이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자기도 모르게 다른 사람의 일을 대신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또 다른 사람의 잘못을 모두 뒤집어 쓰게 되어 억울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걸 미리 알고 있었다면 당하지 않았겠지만 모르면 누구나 쉽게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밀하게 상대를 지배하는 사람이 자주 쓰는 화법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인간관계로 인해 조금이라도 스트레스 받고 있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당신의 클릭 한 번이 많은 이들에게 삶의 지혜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분명 부탁해야 하는 상황인데 도움을 주는 척 상황을 바꿔 말한다. 이해를 돕기 위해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인 막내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제 아들은 저를 닮아 수학에는 소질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들 녀석이 갑자기 서울대 수학 특별 과외를 받겠다며 거액의 돈을 요구하는 겁니다. 웬일로 수학에 흥미를 붙였나 싶어 물어보니 아들 친구가 겨우 구한 과외 자리라며 같이 하자고 제안했답니다. 알고 보니 그 친구는 자신의 과외비를 깎기 위해 친구인 제 아들을 꾀었고 수학 성적이 칠 등급인 제 아들에게는 터무니없는 어려운 수준의 과외였습니다. 결국 성적을 올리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것처럼 제안하지만 결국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돌려 말하는 화법을 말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종종 이것이 너에게도 유익할 것 같아. 다 널 위해서 그러는 거야 라는 말로 자신의 요청을 포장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 뒤에 숨겨진 진짜 목적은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이게 둘 다 서로 도움이 되는 상황이라면 괜찮은데 지나고 보니 나만 손해인 경우가 문제입니다. 물론 가까운 사이라면 상대를 위해 조금 손해보고 희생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 의지와 무관하게 상대에게 이용만 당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리저리 조종당해 시간 쓰고 돈 쓰다가 한참 지나고서야 상대방에게만 좋은 일 시켜준 꼴이 됩니다. 그러고선 고맙다는 인사는커녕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처럼 인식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상대방의 제안이 정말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건지 아니면 철저히 본인만의 이득인 건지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만약 후자인 경우 그들은 자신의 이익이 우선시되기 때문에 상대방의 입장이나 필요성은 크게 고려하지 않습니다. 또 제안 뒤에 숨겨진 조건이나 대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이용하려는 것으로 판단된다면 똑같이 돌려서 거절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게 상대가 부탁하는 상황이 아니라 도움을 주는 것처럼 돌려서 제안한 것이니 나도 그것을 하면 나에게 이득이 있다는 것을 잘 알지만 어떠한 상황이나 이유 때문에 못하는 거다라는 뉘앙스로 거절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제안은 대부분 꼭 내가 아니어도 상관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계속될 수 있는 희생양의 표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필요할 때만 잘해준다. 평상시엔 관심도 없다가 필요할 때만 와서 아양을 떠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인관계를 순수한 감정보다는 이익과 손해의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그들에게 있어 상대방과의 관계는 자신에게 어떤 이익을 가져다 주는지, 그 이익이 지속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또 그 이익을 어떻게 최대화할 수 있는지를 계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구나 상대에게 부탁할 일이 있으면 어느 정도 친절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자신에게 이득이 될 때와 그렇지 않을 때 대하는 태도의 차이가 크다면 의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일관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황에 따라 말과 행동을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부탁을 거절했을 때 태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여태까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너는 이것조차도 못 도와주냐는 식으로 말을 하며 내 상황과 처지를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말과 행동이 일관성이 없는 경우, 내 처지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본인이 베푼 것에 대한 대가를 무리하게 바라는 경우, 마지막으로 평상시에는 냉담하다가 필요할 때만 잘해주는 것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사람이라면 멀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용당하지 않으려면 상대방의 친절이나 호의에 흔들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다른 게 아니라 틀린 거라고 생각하게 만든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이 내린 결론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와 반대되는 의견은 모두 틀린 것, 잘못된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너 빼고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 모두가 그렇게 생각해 라며 자기 생각을 일반화시킵니다. 이것은 인간이 다수 의견에 따라가는 성향을 이용해 세뇌하는 화법입니다. 이는 개개인 특성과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는 것들을 무시해버립니다. 그러니 이러한 영상을 보고 자기 생각과 맞지 않으니 악플을 다는 행위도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는 진리도 없고 정답도 없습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내 생각이 틀렸다고 얘기할 때 그것이 남에게 피해 끼치지 않는 선에서는 쉽게 굽히지 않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 하며 자신의 지식과 견해를 확장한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합니다. 또 다수의 의견처럼 말하는 이가 있다면 누가 그렇게 말했는데 라는 식으로 정확한 출처를 요구하면 상대도 당황해서 우물쭈물하거나 화를 내며 어물쩍 넘어가려고 할 것입니다. 그럼 그냥 저건 오로지 본인의 생각이구나 하며 흘러들으면 될 것입니다. 이것들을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까지 다른 사람을 이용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 세 가지 모두 우리 주변에서 흔히 일어나는 현상 중 하나입니다. 가해자는 자기 잘못을 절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드러나는 거짓말과 변명으로 문제를 회피하려고 할 것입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이를 빨리 인지하고 관계를 종료하려고 하겠지만 오랫동안 당하면 이것을 판단하기 어려워집니다. 가장 좋은 대처 방법은 관계를 끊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이해하려고 노력할수록 더 깊게 빠져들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가해자와 같은 학교나 직장에 속해 있거나 가족일 때는 관계를 끊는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가능한 표면적인 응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택시기사나 친분이 없는 상점 직원과 대화하는 것처럼 날씨나 시사, 일 이야기 정도로 제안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해자는 가만히 있는데 피해자가 이런 영상을 보고 공부해야 한다는 것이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러나 똥이 무서워 피하나 더러워 피하지라는 속담이 있듯 나의 소중한 시간과 자원을 나를 알아주지 않는 곳에 함부로 쏟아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를 줄 때는 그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에게만 내어주었으면 합니다.
당신의 인생 여정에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